2024 자재업체 탐방 및 시공사례지 답사, 스페이스톡 공장과 파주 운정호수공원 탐방. 한국조경협회 회장 안세헌은 지난 6월 21일 스페이스톡 공장과 파주 운정호수공원을 대상으로 2024 자재업체 탐방 및 시공사례 지답사를 실시했다. 이형철 한국조경협회 수석부회장 등 50여 명이 참가한 이날 답사는 스페이스톡 공장과 파주 운정호수공원을 둘러보는 순서로 진행됐다. 2002년에 창업한 스페이스톡은 지난 4월에 새로 파주의 신축 공장을 준공하였고 이번에 조경협회 회원들에게 선을 보였다. 스페이스톡 정재욱 대표는 인사말을 통해 창업 이후 조경인의 관심과 지원에 감사드리고 한 단계 성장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소개하며 국내 1위를 넘어 글로벌 스페이스톡을 지향하고 있다며 포부를 밝혔다. 오후에 도착한 파주 운정호수공원 탐방에 참석한 회원들은 자기소개와 조경 현안에 대한 담소 시간을 갖고 공원을 둘러보았다. 오래전 문제가 심각했던 홍수를 대비하여 치수용으로 건설한 용정저수지 수질이 안 좋았는데 파주 운정신도시가 조성되면서 깨끗한 호수공원으로 탈바꿈을 했다. 90만 톤을 담수하고 물순환 시스템을 도입한 8km의 실개천은 다양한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다. 다만 조성된 기간이 오래돼서 그런지 바닥 데크를 비롯한 여러 곳에 위험한 곳이 많아서 공원 유지관리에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고 느껴졌다. 이번 한국조경협회 2024 자재업체 탐방 및 시공사례 지답사에 참석한 회원들은 조경자재 생산 공장을 돌아보면서 제품에 대한 신뢰를 갖게 되었고 공원의 시공 사례를 보면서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다며 다음에 또 오고 싶다고 한다. 행사를 주관한 조용우 한국조경협회 부회장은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참석한 회원들에게 감사드리고 오는 9월 26일 실시하는 조경인 한마음체육대회에도 많은 참석을 바란다며 마무리 인사를 했다.